최애를 저로 바꿔주세요.
아, 아니, 그건 좀
그건 좀 뭐요?
어려울 것 같은데.
어렵고 뭐고 할 거 없어요. 이건 명령이에요.
아, 아니, 그래도 나는.
생각보다 고집이 세시네요. 오빠가 최애를 저로 바꿔줄 때까지 집에 안 갈 거니까 여기서 재워주세요. 오늘 하루 동안 제 매력을 확실하게 전파해서 제 팬이 되게 만들어줄게요.
뭐? 초비상사태 발생! 아이돌 오타쿠인 나, 인기 아이돌이랑 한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누님. 자고 가겠다면 혹시 우리 집 욕실을 쓰겠다는 겁니까? 그랬다간 큰일 나잖아. 그럼 설마 잠옷 입은 모습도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나? 진짜로 오늘 최애가 바뀌는 건가?
아, 오빠. 오늘 우리 집에 내 친구 놀러 올 거야.
그래, 어여쁜데 동생아. 내가 굳이 말 안 해도 안다. 나는 방 안에만 처박혀 있으면 되는 거지.
아니, 같이 게임하자.
뭐라고?
게임하자고. 오빠가 갖고 있는 격투 게임 거실에 갖다 놔.
왜?
걘 게임 엄청 잘하거든. 전에 놀러 왔을 때도 한 번 했었는데 내가 졌었어.
나더러 원수를 갚아달라는 거야?
Yes!
싫어, 귀찮아.
<laughs> 정말 그래도 괜찮겠어?
무슨 말이야?
그 친구 얼굴 보면 오빠 마음도 변할걸?
한 시간 후.
여기가 거실이야. 실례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우리 오빠야. 안녕하세요, 오빠. 쉬는 날에 찾아와서 죄송해요.
가!
왜 그러세요?
아, 아, 야, 유카, 이 친구.
<laughs> 역시 알고 있었구나. 놀랐지?
그냥 좀 놀란 정도가 아니야. 토나 안나가 여긴 어떻게 온 거야? 요즘 한창 잘 나가는 인기 아이돌이잖아.
말했잖아, 친구라니까.
진짜?
그게 아니면 아이돌이 우리 집에 뭐하러 놀러 오겠어.
참고로 내 얘기는?
딱히 별 얘기 안 했어.
그, 그래?
뭐라도 얘기해둘 걸 그랬나?
아니, 아무 말도 하지 마. 나도 쟤가 누군지 모르는 척 할 테니까.
오케이. 저기 무슨 일이 있으세요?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네가 너무 예뻐서 오빠가 깜짝 놀란 것뿐이야. 그치, 오빠? 정말요? 감사해요.
아, <laughs> 근데 이런 말 자주 듣지 않아?
맞아요. 다른 사람들보다는 많이 듣는 편인 것 같아요.
그렇구나. 역시.
네.
유카랑 사이좋게 지내줘서 고마워. 만나서 반가워.
천만에요. 유키가 저랑 사이좋게 지내주는 거죠.
에이, 설마.
진짜예요. 저는 개인적인 사정상 수업을 못 들을 때가 많은데 유키가 매번 필기 내용을 보여줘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아.
그나저나 오빠, 유우카한테 얘기 들었어요.
뭐, 무슨 얘기?
게임 실력이 꽤나 출중하시다면서요?
아, 그 얘기 맞아. 나름 자신 있어.
저도 게임을 엄청 좋아해서 오늘 여기 오는 걸 기대하고 있었어요.
기대했다니?
저랑도 한판 하실 거죠?
어, 어, 좋아.
아싸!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아. 컨트롤러는
걱정 마세요.
뭐?
제 건 가져왔거든요.
어, 진짜 준비 철저하게 해왔네.
<laughs> 왜요? 겁나요? 지금이라도 부탁하시면 핸디캡을 드릴 수도 있는데.
설마 나도 나만의 컨트롤러 정도는 갖고 있어.
음, 그러다 저한테 지시면 꽤나 꼴사납지 않겠어요?
어이쿠, 게임 시작 전부터 기선제압에 들어가시겠다.
저는 이기는데 욕심이 많거든요.
그렇군. 이거 방심해선 안 되겠는데.
아, 맞다 맞다. 그 전에 이름이 뭔지 가르쳐 주시겠어요?
응? 아, 맞다. 아직 자기소개를 안 했지.
맞아요.
내 이름은 카시와기 타카오. 유우카의 대학생 오빠야. 잘 부탁해.
제 이름은 토노 안나예요. 유우카의 고등학교 친구죠. 잘 부탁드려요. 그럼 다시 마음을 잡고
그래, 시작해보자고.
반드시 제가 이길 거예요.
아니, 반드시 내가 이길 거야.
어라? 이들 오늘 처음 하는 사이 아니야? 근데 뭔가 나만 따돌림 당하는 것 같다. 왜지? 나랑 오빠랑 내 친구 셋까지 있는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그렇게 안나와 나의 진검승부가 시작되었다.
야, 헛, 자,
야, 젠장.
야, 받아라!
아, 졌다. 이런 제길. 허세를 부린 게 아니었다. 그녀의 게임 실력은 정말 제법이었다. 최선을 다했는데 진 적도 있다. 종합 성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앞섰지만 그래도 아슬아슬했다. 대학 수업도 째먹고 게임에 빠져있는 나랑 이 정도로 겨룰 수 있다니 대단한 것 같다. 자랑할 만한 일은 아니지만...
아, 또 졌다.
아, 방금 그건 진짜 아슬아슬했다.
분해.
너 진짜 잘한다. 깜짝 놀랐어.
그건 제가 할 말이에요. 그동안 꽤 많은 사람들이랑 붙어봤지만 타카오 오빠만큼 잘하는 사람은 처음인 것 같아요.
칭찬 고마워.
한 판 더 해요.
나야 상관없는데
그런데요?
이제 슬슬 유카랑도 놀아줘야 할 것 같아. 봐.
아! 응, 유우카 미안. 응, 응. 진짜 미안해. 됐어. 안나 너는 나랑 노는 것보다 오빠랑 노는 게 더 재밌잖아. 아니야. 자, 이번엔 네가 해. 나랑 교대하자. 안 할래. 어차피 질 텐데 뭐. 유우카.
자, 난 이제 충분히 이겼겠다. 이쯤에서 빠질게.
네?
더 이상 내가 널 독차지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 이제는 유카랑 같이 놀아.
저기,
왜 그래?
이대로 지기엔 너무 억울해서 그런데 나중에 저랑 또 대결해 주실래요?
당연하지. 나라도 괜찮다면야.
진짜죠? 약속한 거예요?
그, 믿기지가 않아. 실제 아이돌이랑 게임을 이렇게 실컷 하다니. 얼굴도 작고 비율도 좋고 좋은 향기도 나고 완전 최고잖아. 이런 건 씨디로 몇 장 사도 꿈에도 못 꿀 이벤트인데. 아니야, 정신 차리자. 이러니까 더더욱 내가 아이돌 오타쿠라는 걸 숨겨야지. 나는 자타가 공인하는 중증 아이돌 오타쿠다. 굿즈도 사 모으고 콘서트도 종종 보러 간다. 덕분에 나는 거의 매달 거지로 산다. 그럴만도 한 게 내 방은 최애 아이돌의 굿즈가 가득하다. 내 최애는 안나랑 다른 그룹의 아이돌이지만 그녀는 돌판에서 유명한 그룹의 센터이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예전부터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가 사적으로 놀러온 이상 나도 아이돌 오타쿠가 아닌 친구의 오빠로서 행동할 수밖에 없다. 이 사실을 들켰다간 안나가 신경 쓰여 할 거 아니야. 무엇보다 안나의 팬들한테도 미안하고 역지사지로 생각해보면 나도 사리에 눈을 뜰 게 분명해. 그때였다.
타카오 오빠, 유우카한테 허락받고 서랍전화로 왔어요.
어, 안나?
안녕하세요. 내친 김에 오빠 방에 실례 좀 할게요. 어, 이 방
아니, 잠깐만. 이건 그런 게 아니라...
아이돌 굿즈로 가득 차 있네요. 오빠 혹시 아이돌 오타쿠예요?
그, 들켰다.
들켰다니 그럼 인정하는 거네요?
마, 맞습니다. 전 아이돌을 좋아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럼 제가 누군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어... 근데도 모르는 척 시침이 뚝 떼고 저랑 게임한 거예요?
아니, 왜냐면 사적으로 만나는 자리에서 오타쿠랑 게임하면 신경 쓰이고 피곤할까봐.
오빠,
네? 네?
저 지금 화냈어요.
아, 미안.
그래요. 그냥 처음부터 아는 척하지 그랬어요.
미안해. 네가 와 있는 동안에는 방 밖으로 안 나올 테니까 용서해줘.
네? 전 용서 안 할 건데요. 제가 누군지도 알면서 저를 덕질하지 않는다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에? 그것 때문에 화난 거 아니야?
당연하죠. 그럼 뭐 때문에 화가 난 줄 알았는데요?
아니, 난 모르는 척 한 것 때문에 화난 줄 알았지.
그야 제 인지도가 아직은 떨어지는구나 싶어서 처음에는 살짝 풀이 죽은 것도 맞지만 오빠가 말한 이유가 납득이 됐으니까 그건 괜찮아요. 그래도 저를 덕질하지 않는 건 용서 못해요.
아, 그, 그래?
말이 돼요? 제가 이렇게나 예쁜데. 그런 의미에서 최애를 저로 바꿔주세요.
뭐?
덕질하는 사람을 저로 바꿔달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죠?
아니, 그, 그건 좀
그건 좀 뭐요?
어려울 것 같은데.
어렵고 뭐고 할 것도 없어요. 이건 명령이에요.
그래?
그래요.
에, 제발 그건 좀 봐주라. 난 마코핑을 배신할 수 없단 말이야.
참고로 오빠가 최애를 잡은 이 사람 얼마 전부터 젊고 잘생긴 배우랑 사귀기 시작했어요.
아, 진짜?
그러니까 이젠 저로 갈아타요. 전 아무런 스캔들도 없고 키스 한 번 안 해본 순수한 여자예요.
아, 아니 그래도 나는 아이돌로서 열심히 활동하는 마코핑을 좋아하고 남자친구가 생겨도 그 사람만 행복하다면 상관없어.
어, 정말 신앙심이 강하네요. 마음에 들어요. 반드시 저한테 항복하게 만들겠어요. 음, 음, 좋아. 결심했어.
뭘?
잠깐만 기다려봐요.
그러더니 그녀는 어딘가로 전화를 걸기 시작했다.
아, 엄마? 응. 오늘 놀러온 친구네 집에서 하루 자고 가기로 했어. 응. 내일 아침에 촬영 들어가기 전에 데리러 와줘. 응, 응. 알겠어. 그럼 내일 봐.
설마 너...
<laughs> 이제 하룻밤의 시간이 생겼어요. 오빠가 최애를 저로 바꿀 때까지 집에 안 갈 거니까 여기서 재워주세요. 오늘 하루 동안 제 매력을 확실하게 전파해서 제 팬이 되게 만들어줄게요.
그렇게 안나는 정말로 우리 집에서 자고 가게 되었다. 가족들과 함께 밥을 먹고 유카랑 놀다가 공부를 하고 같이 목욕을 하러 들어갔다. 솔직히 말하자면 아이돌이 우리 집 욕실을 쓴다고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큰일이 날 것 같다. 무슨 큰일이 나는 건지는 말 못하지만 그럼에도 나는 그녀에게 아이돌 오타쿠라는 걸 들켰기에 선을 긋고 있었다. 이것이 바로 오타쿠의 기본 소양이다. 사실 그것도 그렇지만 지나치게 가까이 다가갔다간 진짜로 최애가 바뀔 것 같아서 무섭다. 그도 그럴게 안나는 너무 예쁘다. 약간은 짓궂은 성격도 오타쿠의 마음을 일렁이게 하는 것 같다.
오빠, 저희 다 씻었어요.
아, 안나?
왜 그래요?
아, 아니 그냥...
아하, 제가 씻고 나온 모습을 보고 설렜군요.
아니 그...
최애가 저로 바뀔 것 같으면 얼마든지 봐도 돼요.
그... 그 그럴 순 없어.
어, 끈질기네요. 참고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건 잠옷뿐이에요.
왜?
갑자기 자고 가게 된 거라 준비를 안 해왔거든요. 유혹하고 입장이 사이즈가 안 맞고.
그...
어때요? 마음이 좀 흔들리지 않아요? 현역 아이돌이 방금 막 씻고 나온 모습은 엄청 보기 드문데 빤히 쳐다보고 싶지 않아요?
그... 아, 맞다. 욕실 다 썼댔지? 나도 씻어야겠다. 말해주러 와서 고마워.
채!
근데 남은 목욕물은 어떻게 했어?
그건 유우카가 갈아놨으니까 걱정 마요. 아무리 저라도 그렇게까지 서비스해주기는 창피해요.
그리고 삼십 분 후 나 또한 욕실에서 씻고 나왔는데 뭐 하는 거야?
어, 잡지 읽고 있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는 김에 침대도 따뜻하게 데워놨죠.
데워놨죠. 는 무슨...
오늘 하루 동안은 제 매력을 확실하게 전파하겠다고 했잖아요.
아, 그랬었지.
이제부터가 진짜예요.
뭐?
각오 단단히 하세요.
그 후로 우리 둘이 뭘 했냐고 묻는다면
봐요, 이때 이 표정, 이 춤선, 대박이지 않아요?
오, 그러게?
그쵸? 제가 봐도 마음에 들어요.
휴대폰으로 안나가 아이돌로 활동하는 영상을 보았다. 진정한 팬이라면 눈물을 흘릴 정도로 깊은 팬 서비스였을 것이다. 그도 그럴 게 본인이 직접 옆에서 설명도 덧붙여주고 있지 않은가. 가까이 붙어 있어서 체온도 느껴지고 나랑 똑같은 샴푸 냄새도 나고. 젠장, 나도 모르게 자꾸 설렌다.
오빠,
어, 왜?
제 얘기 듣고 있는 거 맞아요? 정신이 딴 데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아니야.
의심스럽네요. 뭐, 아무튼 이때 이 공연은 진짜 너무 신나서.
안나, 너는 왜 아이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어?
네? 왜긴요. 예쁘게 태어났으니까 그에 따른 책무를 다하는 거죠.
그, 그, 그렇구나.
그래요. 제가 아이돌을 안 하는 건 세계적으로 큰 손실이잖아요.
자신감이 대단한데?
농담이에요.
어?
그것도 이유 중에 하나긴 하지만 저는 반짝반짝 빛나고 싶거든요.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요. 그래서 힘든 연습도 열심히 하는 거고 에스엔에스에서 욕을 먹어도 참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도 어쨌든 아이돌이라는 건 인기 장사잖아요. 저 혼자 의욕이 넘친다고 해도 인기가 없으면 계속 활동할 수가 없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응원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특히 타카오 오빠는 의리가 넘쳐 보여서 골수팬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알았어. 내가 졌어.
네?
이렇게까지 엄청난 팬 서비스를 해주니 어쩔 수 없네. 최애를 바꾸지는 못하겠지만 최애 중 한 명으로 끼워주는 건 어때?
치.
왜? 싫어?
싫다기보다는 어, 악수회에는 와주실 거예요?
갈게.
콘서트는요?
당연히 가야지.
팬클럽은?
가입할게.
팬과의 투샷 촬영.
다음 일정은 언제야? 학교는 자체 휴강해서라도 갈 건데.
그럼 지금은 그냥 넘어가 줄게요. 바람 피우는 걸 인정해주는 건 아니고 일시적으로 넘어가주는 거예요.
굳이 말하자면 네가 내연녀인 건데.
뭐라고요?
아니요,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야, 그럼 전 목적도 달성했겠다. 유우카 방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래.
잘 자요, 타카오 오빠.
어, 잘 자.
지금은 이 정도로도 만족하지만 언젠가는 오빠 방을 제 굿즈로 가득 채워줘요. 나중에 검사하러 올 거예요.
다음날 아침.
안녕, 유우카. 어제 오늘 고마웠어. 덕분에 재밌게 놀다가. 나야말로 재밌었어. 나중에 또 와서 자고 가. 당연히 그래야지. 확인해야 할 것도 있으니까. 그게 뭔데? 그런 게 있어. 타카오 오빠, 신세 많이 졌어요.
나야말로 이런저런 일은 있었지만 <laughs> 재밌었어.
아, 맞다.
이거 선물로 줄게요.
이게 뭐야?
다음번에 있을 콘서트 티켓이에요. 꼭 보러 와요.
아, 알겠어.
팬 서비스 팍팍 해줄 테니까 저한테서 눈을 떼면 안 돼요. 알았죠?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제 모습을 보면 오빠는 저런 사람을 진심으로 좋아하게 될걸요?
그랬다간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아이돌로 활동하는 동안에는 연애 금지니까 그 마음에 보답할 수는 없을 거예요.
역시.
그래도 제가 아이돌을 은퇴하고 연애를 할 수 있게 되면
그럼?
저희 둘이서만 실컷 게임을 하는 데이트는 할 수 있을지도 모르죠.
이런 것도 아이돌의 립서비스인가?
글쎄요, 어떨 것 같아요? 엄마가 데리러 온 것 같은데 전 이만 가볼게요. 그동안 실례가 많았어요. 다음번엔 콘서트장에서 만나요. 꼭이요!
그렇게 안나는 손을 크게 흔들며 돌아갔다. 그때쯤 되자 그녀에게 완전히 마음을 빼앗겨버린 한 명의 아이돌 오타쿠가 새롭게 탄생했다. 역시 인기 아이돌은 대단하다니까.